오늘은 중형견들의 성격을 알아보겠습니다. 다섯 가지 대표 견종의 특징을 하나씩 살펴볼까요? 첫 번째는 비글입니다. 비글은 호기심이 많고 활발한 성격으로 유명해요. 탐험을 좋아하고 냄새 맡는 걸 즐기기 때문에 산책과 야외 활동이 꼭 필요하죠. 장난기가 많아 훈련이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한 보상 훈련을 하면 똑똑하게 따라와 줍니다. 두 번째는 코커 스패니얼이에요. 장난기가 많아 훈련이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한 보상 훈련을 하면 똑똑하게 따라와 줍니다. 사람을 잘 따르고 온순한 성격 덕분에 가족과 잘 어울립니다. 하지만 분리불안이 올 수 있어서 혼자 두는 시간이 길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. 따뜻한 교감과 꾸준한 관심이 꼭 필요하답니다. 세 번째는 보더콜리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견종 중 하나로 꼽힐 만큼 지능이 높아요. 학습 능력이 뛰어나고 집중력이 좋지만 활동량이 많아 충분한 운동이 필요합니다. 머리와 몸을 동시에 쓰는 놀이를 해주면 정말 행복해하는 아이예요. 네 번째는 잉글리시 불독입니다. 겉모습은 강하고 위압적이지만 사실은 느긋하고 온화한 성격이에요. 짧은 산책이나 가족과 함께 쉬는 걸 좋아하고 충성심도 강한 편입니다. 다만 호흡기가 약해서 무리한 운동은 피하는 게 좋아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모예드입니다. 밝고 사교적인 성격으로 웃는 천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. 사람과의 교류를 좋아하고 특히 아이들과도 잘 어울립니다. 하지만 독립적이기보다는 함께하는 걸 좋아해서 외로움에 약한 편이에요. 오늘은 비글, 코커 스패니얼, 보더콜리, 잉글리시 불독, 그리고 사모예드의 성격을 알아봤습니다. 우리 집 강아지와 비슷한 모습이 있었나요? 혹시 다른 견종의 성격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대형견들의 성격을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